유다 본토에 있던 유다인들이 왜 멸망했습니까? 첫 번째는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벗어나 불순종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멸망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따라가면 이집트에 머무는 유다인들도 모두 다 멸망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마치 목석처럼 전혀 요동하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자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서원을 성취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해라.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서원이 아니라 하늘의 여왕에 대한 그들의 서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디 원 없이 너희가 원하는 대로 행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라는 것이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깨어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너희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겠지만 그 결과는 결, 절대로 복받는 것이 아닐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재난이요 칼과 기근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는 멸망으로 그들에게 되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 자유를 어떻게 활용하는가, 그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주님을 섬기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마지막 날 책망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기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죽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반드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죽고 나면 반드시 심판의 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이 세상에서 내 의지를 따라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막지 않으시지만 그 결과는, 그 책임은 내게로 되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껏 신앙생활하고 방종하다가 삶이 위태해지고 어려워지면 하나님께 원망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 짓지 않도록 왜 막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회개하도록 어떻게든 하셨어야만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지경이 되도록 뭐 하셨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자유에 의한 우리의 책임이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닙니다. 이집트에 머무는 유다인들이 책임져야 할 것을 하나님께 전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하늘의 여왕을 섬기겠다고 결정했고 그 서원을 이행하고 성취하겠다고 결정했으니 그 결정대로 행하되 그 결과는 책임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책임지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내 신앙에 대한 그 결과를 내가 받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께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면서 죄짓고 방종하면 더 큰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알고만 있지 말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행하는 삶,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주님께 내 자유의지를 드릴 수 있는 삶, 그 삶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약속하시면서 이집트에 머무는 유다인 중에 소수만 유다 땅으로 도망가서 살게 될 것이요 나머지는 다 죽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옳았음을 증명하시겠노라 말씀합니다. 또한 한 가지 표징을 주시고 그 표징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심으로써 실현하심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뜻이었음을 밝히 드러내고자 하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끌려가는 것처럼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이 원수의 손에서 생명을 잃게 되는 날, 이 모든 것들이 성취되고 그것이 모두 주님의 뜻 안에 이루어진 심판인 것을 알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대로 역사적으로 보면 애굽의 군대 장관 아마시스가 비씨 오백육십구 년에 호브라를 죽이고 왕권을 탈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렇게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실행하시고 완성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우리가 존재하는 이 세계는 마지막 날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 마지막 날 그 모든 책임이 각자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여러분은 이집트에 머물다가 멸망한 유다인처럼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내게 주신 생명의 날, 오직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길로만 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생명이 있고 그곳에 영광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지혜요 깨달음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세상의 풍토와 세상의 가르침대로 나 자신을 방종하지 말고 자신을 지켜 말씀 속에서 순종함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영광의 그 길로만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